Op 4 has located a bomb.
B 발견했어요. 여기도 저기도 돈 들어왔다. A도 들어왔네. 블루도 들어와야 돼. 오토바이 해치 있는가? 오토바이 해치 없어. 오토바이 해치.
뭐야, 개꿀.
What are you doing, 에라?
저 자칼한테 찍혀요.
자칼이 있어? 마우스 자세 잡는데 aim이 막 움직이네.
퓨즈 있는데.
Oh my. 야, 먹여줘. 먹여줘, 얼음아. 먹여줘.
어디 열렸어요?
주방에.
난 몰래.
Located a bomb.
땅굴에 수류탄 던지는 애 있는데 매버릭인가?
You are being hunted down.
나 자칼이 찍힘?
돌아와.
자칼을 잡은 것 같은데?
땅굴에 매버릭이다. 블루 있는데? 위에?
블루해치.
설치하는데?
근처에 기압탄 없나?
설치한다고?
어디에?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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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주방, 주방.
됐어?
Drop, 주방 drop, 주방 drop.
Four remaining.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좀 당황스럽네.
나 드랍 할 줄도 몰라.
이거 ADS 하나 남아?
어차피 여기 앞에 있긴 한데.
여기다 붙여야 돼.
차고에 와이어가 없어서 그냥 지르려면 답이 없는데?
차고는 입구에서 들어오기 전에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이거 공사장
이거 에이스가 방패 부수고.
깼어 깼어.
Nice.
깼어.
어? 방금 그 삐삐 올린 거 아닌가?
아니, 안 열렸어. 진짜 몰라 안 열렸어.
이거 공사장 조심해야 돼. 우리 중계도 비었다.
공사장 우리 반대편에 누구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KB가
한국말로 해, 한국말로. 미안합니다.
죄송하게 됐습니다.
<laughs>
이거 드론 두 개.
블루 계단으로.
아, 그래요? 드론 두 개, 얘 두 개인데 드론. 나 그냥 들어가. 아,
You located a bomb.
먹었어.
너무 생각하지 마.
나 중계 보는 중.
야, 서버 계단 봐줘, 세이바.
하나 깼고.
작 잡았어요.
오, nice.
주차장 걸렸어 근데.
응? 뭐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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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잡았어, 잡았어.
야, last 복도야, 중계 복도였어.
하나 복귀한 거 같은데요?
나예요. 난
복귀했어. 내 쪽에 소리 들려.
You have located
아야.
아,
앙, 내 눈 안 먹었땅. 내 눈 멀쩡하지롱.
빨고 빨고 빨고. 본다 이렇게. 마룬이.
얘네 개집 spawn 하나 있어요. 안에 있어야겠다. 야나가 droning 하거든요? 1층. 기억 트랩이 아래 있는데 있잖아요.
이게 뭐 전기에다가 아르고스를.
아 뭐야, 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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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Op 4 located a bomb.
IQ.
Protect it.
가스 하나 더.
IQ 잡았어.
IQ 잘랐고.
하나 컷. 지뢰 뻘.
중계 아래, 중계 아래, 중계 아래, 중계 아래 하나 있고.
빨핑에. 지금 준비해.
정문 쪽으로 갈라 그랬다.
야, 부상.
야, nice.
Last operator standing.
이것이 레지나인가?
열심히 권총으로 대치한.
내가?
니가.
못 뚫을 사람이 없어, 로테이션?
나 있어, 나 있어.
아, 이거 총만 강했으면 3명 다 잡았는데 이거. SPG 20.
까비.
비질 노이즈 잡히는데? 썰라나 블루바에 비질이 있어. 2층에 예고 있다. 2층에 예고 당구 쪽으로 간 것 같은데요? 당구. 아니요, 살아있잖아.
밴딧.
펜테 밴딧?
어.
이거 2층에 둘이잖아, 살았어.
네, 네.
엘라가 내려간 거 아니죠?
에?
중계 내려간 거 엘라예요?
엘라예요.
영참 클.
공살벽 열었어. 공살벽 열어놨고.
갑니다.
아이, 동계. 동계 밑에 있고.
뭐야. 당구대. 나 부당. 당구대 엘라.
동계 하나, 당구대 하나.
아, 오릭스 올랐어. 체육관 올랐어.
동계 밑에.
나 본게 못 집었다.
한 개. 한 개 3층 들어와요.
얼음아, 좀 능동적인 이런 장면도 좀 보여주면 좋겠다.
어디?
저쪽에 보고 있을 것 같아서 안 본 건데 이게 되네?
아이고, 중계됐네.
제 EDD 밟았어. 하나 EDD 밟은 거야.
아웃코스가 해치 드랍이래요.
해치 드랍.
10이야.
사이트 하나.
오빠 그냥 튀어.
간다.
Op 4 eliminated.
너무 나이스하고. 일단 0대4 나이다.
반대편 없을걸 이제 그러면? 반대편 없어. 반대편 없어. 다 반대편이야. 내가 사이트 복귀한다.
캐시 밖에.
C4 있는 사람 나한테 와봐.
나 C4 있는데 못 내려가.
나무님도 있어.
나이스.
여기 외부에 겁나 많아.
뚫게, 내거 떠줄게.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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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려가. 내려가.
하나 부상, 하나 부상, 하나 10호, 10호.
헐.
아, 10호가 붙겠다. 뭐야 이거.
이게 낙하.
떨어지는 소리 나고.
하나 부상이야, 하나 부상.
네, 부상이. 부상이 하나.
해체 되겠는데?
왼쪽으로, 좀만 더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봐.
아니 뭐야, 어떻게 해체가 되는 거지?
뭐야, 얘네들 안 지켜 여기.
바로 앞에 있었는데? 카피탕?
로테 만들어줄게.
이미 돌아왔어요. 여기 안에다가요?
아니. 여기.
아.
여기다 붙이던가.
사계 뛸 것 같거든요? 사계 뛸 것 같은데?
나도 사도 없었는데? 나만 없는 거 아니야?
방금 없었어요.
이거 튕기겠다,
아, 이것 좀 아닌데.
이거 설마 누킹 얘긴가? 아, 끝났네.